안녕하세요, 메르베티비입니다. 요즘에는 온라인으로 물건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아기 옷도 온라인으로 많이 구매하시고 또 정보도 많이 얻게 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정보들에 대한 내용을 사실은 어, 상세하게 설명해 주지 않아서 무슨 내용인지 이해하기 어려울 때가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기 옷 고를 때 엄마들이 꼭 알아야 할 아기 옷에 쓰이는 원단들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원단은 짜는 방법에 따라서 직물과 편물로 나뉘는데요. 직물은 쉽게 말하면 우리 일반적으로 아빠들이 입는 셔츠나 블라우스처럼 가로와 세로로 실을 이렇게 엮어서 만든 형태를 직물이라고 하고요. 편물은 이제 원단을 자세하게 들여보면 이렇게 V자로 고리 모양으로 짜여진 원단을 편물이라고 해요. 그런데 아기 옷에는 보통은 직물보다는 편물을 가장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오늘은 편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편물은 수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이 수의 차이를 정확하게 설명하면 너무 복잡하니까 오늘은 알기 쉽게 두께로 설명하는 게 더 잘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의 두께가 두꺼울수록 숫자는 작고 실의 두께가 얇을수록 숫자는 커지게 됩니다. 이십 수 같은 경우에는 실이 두껍기 때문에 원단이 두껍고 튼튼하고 속이 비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대로 백수 같은 경우에는 실이 가늘기 때문에 통기성이 좋고 땀 흡수가 좋다는 장점이 있어요. 하지만 팔십 수 혹은 백 수로 된 원단은 굉장히 부드럽기는 하지만 내구성이 약하고 비침이 있다는 점이 잦은 세탁을 해야 하는 아기 옷에 사용하기에는 적당하지 않아요. 반대로 십 수와 이십 수 같은 경우에는 통기성이 떨어지고 땀 흡수율이 낮으며 촉감이 거칠어서 피부가 예민하고 약한 아이들이 쓰기에는 적합하지 않아서 아기 옷에 만드는 원단은 삼십 수와 육십 수 사이의 원단으로 만들게 됩니다. 두 번째로 편물의 차이에는 수가 같아도 옷을 입는 계절이 차이가 날 수 있어요. 그 가장 큰 이유는요, 어, 원단의 겹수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한 겹 혹은 두 겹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한 겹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옷 구매할 때 찾아보시면 싱글 혹은 편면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어, 짤 때 이렇게 한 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얇고 시원해서 여름용으로 입기에 굉장히 좋아요.
반대로 사계절이나 겨울용 같은 경우에는 앞, 뒤로 양면으로 원단을 짜기 때문에 어, 별다른 표현 없이도 사계절이나 겨울용 내의는 양면으로 짜인 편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편물이 수가 같아도 입는 계절이 달라지는 두 번째 이유는 편물을 짤 때 사용하는 바늘의 굵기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는 바늘을 사용했을 때에는 좀 더 원단이 촘촘하고 탄탄하기 때문에 이렇게 겨울에 훨씬 더 입기 좋은 원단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요. 반대로 굵은 바늘로 사용했을 경우에는 원단이 좀 더 성기고 느슨하기 때문에 다른 계절에 입기에 더 좋은 옷으로 만들어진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아기 옷을 구매하실 때 주의할 점으로는 아기 옷에 대한 정보를 잘 확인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기가 입어야 할 옷의 원단의 두께는 어떤지에 대한 정보를 잘 확인하신다면 아기 옷을 구매하실 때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또 다른 한 가지는 원단의 수에 대한 내용은 그 제품에 대한 정보일 뿐이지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에요. 예를 들면 저희 메르베에서는 여름옷 같은 경우에는 삼십 수와 육십 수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겨울 원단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 삼십 수와 사십 수를 번갈아 가면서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것을 만드는 방법에 따라서 어, 두께감이 현저하게 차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지 마시고 내가 옷을 구매할 때 참고할 수 있는 정보 정도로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수가 크다고 해서 무조건 부드럽지는 않아요. 실을 뽑아내는 기술력의 차이에 따라 먼지가 얼마나 나는지 또 실이 얼마나 부드러운지에 대한 차이가 나기 때문에 아주 잘 가공된 사십 수는 육십 수 못지않은 부드러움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수가 크면 부드럽다 라는 공식을 가지고 제품을 구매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아기 옷을 구매할 때 유용한 원단 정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다음번에는 더욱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르베티비였습니다.